안녕하세요. 오늘 또 다이어리 정리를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어제는 다이어리를 못 썼어요. 아침에 일어나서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못 쓰게 됐는데, 그래서 네, 십삼 일입니다. <laughs> 오늘 십삼 일 맞나? 네. 달력 보면 되죠, 그쵸? 벌써, 아이고야, 그렇네요. 벌써 십삼 일이 됐네요. 어, 네. <clears throat> 십삼 일입니다. 우선 십일 일에 했던 거 <clears throat> 십일 일에 했던 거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십일 일에 음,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신청을 했어요. 그래서 이것도 하기로 했고, 아, 근데 몸무게가 참 잘 안 빠져요. 그리고 영상 편집을 했던 것 같아요. 아닌가? 안 했나? 안, 안 했습니다. 이거 안 했고, 독서 한 시간도 안 했어요. 그리고 버킷리스트를 작성을 했어요. 버킷리스트 작성이 좀 하나로 이어지지 않고 너무 두리뭉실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좀 싫었는데, 그래도 작성하고 나니까 좀 괜찮네요. 그래서 십이 일은 네, 특별한 걸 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십삼 일 오늘입니다. 오늘의 to-do list 적어볼게요. 혹시 제가 파란색 펜으로 쓰는 게 좀 불편하신 분이 계실까요? 사실 한국에서는 다 까만색으로 쓰잖아요. 근데 제가 러시아에 갔을 때 거기는 다 파란색으로 쓰거든요. 왜냐하면은 까만색하고 파란색의 차이가 이게 진짜 손으로 쓴 거다라는 그 차이가 있대요. 그래서 파란색 펜을 주로 이용을 하는데 이게 약간 저는 문화적인 충격이었어요. 아, 우리나라에서 생각하는 게 다가 아니었구나. 네, 뭐 그런 게 있었습니다. 자, 오늘의 할 일은 영상 편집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제가, 어, 운동하러 갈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비데 점검이 있었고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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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뭐 나눔, 당근 나눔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음, 음, 혹시 그런 거 하시나요? 나이키 신발 뭐 신발 그 응모하고 막 이러는 거? 저는 원래 신경을 안 쓰고 있다가 한번 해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기회 될 때마다 하고 있기는 하는데 당첨이 됐어요. 근데 그 당첨이라는 게 신발을 바로 뭐 그러니까 신발을 살 수 있는 권한을 준 거죠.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사러 가야 합니다. 나이키가 생각보다 신발이 좋더라고요. 음, 한번 나이키를 신은 이후로는 무조건 나이키만, 운동화는 나이키만 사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리고 지난번에 그 면접 보기, 면접 보는 아침에 용어를 외우고 있었는데 이게 되게 기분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그랬는데 그 다음날, 그 다음날 예, 좀 게을러지더라고요. 잘 안 하게 돼요. 이거는 제가 강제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의 이제 주말 일정이 다 잡혀 있는데, 음, 어, 주말은 사실 이런 영상을 찍기가 좀 불편해요. 제가 그냥 그래요. 저는 아예 혼자 있을 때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주말이면은 가족들이 집에 있으니까 그래서 주말에는 영상을 올리지 않을 계획입니다. 네, 우선은 이렇게 하고요. 어, 아침에 비데 점검 다녀가셨고요. 이거는 오후에 할 예정입니다. 네. 운동을 오후 여덟 시에 가기로 되어 있거든요. 여덟 시까지. 그래서, 어, 이동시간 고려해가지고 집에서는 한 오후 여섯 시쯤에 이거는 계산해 봐야 될 것 같네요. 예, 오늘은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. 진행하고 난 다음에 따로 말씀드릴게요. 내일 봐요. 아, 아니요. 다음, 다음 회에 봐요.